사샤 카코트입니다. 이건 제품은 본쿠라의 사샤 코트고요. 무게가 밑으로 좀 흐르는 느낌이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무게가 밑으로 처지는 느낌이긴 한데, 얘는 이제 cow leather, cowhide의 소가죽으로 사용이 됐고, 얘는 이제 가죽이 전체적으로 좀 흐르는 느낌의 이런 느낌의 특수한 가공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되게 잘 만들어진 자켓이고요. 사샤라는 특별한 기법으로 갖다가 제작이 돼서 그레인하게 좀 그레인이 좀 많이 나온 느낌을 갖다가 해서 그레인, 그러니까 표정을, 표정이죠. 이 형태의 그걸 전부 다 죽인 게 아니라 그대로 표면에 나타나는 느낌을 갖다가 많이 처리를 한 가죽입니다. 이런 가죽의 특징은 이제 외부의 마찰이나 이런 쪽에 스크래치도 어느 정도 강하거나 이렇게 손톱 자국 같은 것도 강한 성질을 갖고 있고, 약간의 방수에도 도움이 되는 형태거든요. 이 가죽 형태로 만들어졌고, 이거는 이제 본쿠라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, 안쪽에는 이제 아까 전에 울로 했는데 얘는 큐프라 백 퍼센트 고급 양장에 쓰이는, 양복에 쓰이는 안감, 이제 인견 넘어서는 이때 비단, 비단과 인견 사이에서 나오는 퀄리티 정도거든요.